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도 잘 계셨어요? 잘 계, 예, 잘 계셨어요?
네, 선생님. 예. 네, 선생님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예, 예.
예.
오늘은요, 뭐를 준비해, 예.
예, 오늘도 저희가 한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분의 사주를 저희가 불러드릴 건데 이분의 앞날에 대해서 좀 선생님 보이시는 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날이에요? 예.
예, 천구백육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생 여자분의 사주입니다.
예. 십이월 십사일에 이 사람 참 착합니다. 엄청 착해요. 이 사람은, 이 사람 사주에는 입도 될 것도 없는데 사람 자체에 사람 착, 착합니다. 착한데 여, 임인년 범띠, 여자 범띠들이 조금 세거든요. 세는데 이 사람은 싱글 사주입니다. 혼자 살아야 될 사주입니다. 이 사람 태어나기를 손재주, 뭐 재주가 손재주가 많아요. 많은데 십이월 십사일 이 여성분이라 했죠?
네네.
여성분인데 여기 또 인물, 인물이니까 가져오셨겠죠? 근데 이분은 혼자 사셔야 됩니다. 혼자 살아야 되지. 결혼을 하면은 이혼, 가정불화, 사별 계속 생깁니다. 이, 이분한테는. 이분은 사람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사주팔자가 그래요. 이분이 그러고 백호살이 있거든요. 백호살은 호랑이가 확 잡아먹는 이런 극이, 극이기 때문에 이분한테 백호살이 있어요. 있는데 도화살도 있고. 근데 이분 결혼을 이분은 처음부터 혼자 살아야 됩니다. 그냥 사주를 모르잖아 본인이. 근데 결혼하면은 이분 많이 고달파요. 남자한테, 남자가 예를 들어서 시집을 간다면 남자한테 돈 많은 남자인데 시집 가면은 그 남자 사업이 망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폭행을 한다든가, 안 그러면은 사별을 한다든가, 가정불화 이런 게 막 생긴다고. 어떤 사람을 만나든 간에 상대방 좋은 사람 만나잖아요. 만나도 사람은 그 사람은 좋은데 이 사람이 명이 짧아가 갈 수 있다 이 말이지. 사, 사람은 좋은데. 그러니까 이 사람 사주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이분은 혼자 벌어서 혼자 먹고 살아야 돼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영원히 혼자 살아야 되는데 편하게 살락하마. 남자하고 만약에 남자 여자니까 남자하고 살고 이게 만나고 싶으면은 집에 안 들르고 살림 안 하고 바깥에서 연애하는 식으로 있죠. 그래 하면 오래 갑니다. 집에 들렀다 하면은 그때부터는 뭐 신혼은 잠깐이잖아요. 뭐 이 년 삼 년 살다, 살다 보면 집에 문제가 생긴다고요. 뭐 애가 낳았으면 애가 아프다든가, 남편이 명이 짧아진다든가, 뭐 사별을 한다든가 이혼을 한다든가, 뭐 두드려 맞는다든가 이런 거 있죠. 폭행 이런 게 있다고요. 이, 이분한테 사주 안에는. 근데 이분이 육십 지금 삼 세인데 지금 이혼했을 것 같은데요. 이분. 이 육십삼 세까지 이렇게 살지를 못했을 건데요. 이런 사주 갖고는. 지금 같이 계속 살았으면은 뭔 사달이 나도 났을 건데 이분한테는 도화살 돼 있고 백호살 돼 있고 다 있습니다. 백호는 호랑이가 확 잡아먹고 피를 보는 그런 거거든요. 뜻이. 그럴 때 안 그러면은 딴 거 괜찮으면 자기 몸이 아프다든가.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이분이. 근데 이래 사주를 보니까 그분하고 좀 비슷한 것 같다.
가정을 일구면 안 되는 그런 사주가 있나 보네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보통 보면.
예. 그러니까 자기 사주에 그게 들어앉아 있다고요. 근데 어떤, 어떤 남자들 만나도 그렇습니다. 또 한 사람을 만나가 이 사람이 나빠가 이랬다 이게 아니고 자기 사주 자체에 그게 들어앉아 있습니다.
그 상대방의 사주가 아무리 좋더라도 이 사람 사주 때문에 그 이어지지 못하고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네요.
근데 이분은 예. 예, 명이 짧아진다든가 안 그러면 이 사람이 갑자기 뭐 바람을 핀다든가 사업하다가 돈이 다 왕창 나가본다든가, 그럼 딴 거 괜찮으면은 애가 있으면 애가 많이 아프다든가 이런 게 있다고.
음,
그러면은 이혼, 별거, 사별, 가정불화 다 생기는 거죠. 이분은 영원히 혼자 살아야 됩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이혼했는 걸로 나오거든요. 이 나이가 지금 육십삼 세까지 이 사람이까지 못 버팁니다. 이 사주 갖고. 그러면은 이혼을 했으면은 여자들은 또 재혼할라 안 갑니까? 이분 재혼하면은 또 이혼합니다. 예. 사주 자체가 그래요.
그러면 이분이 어느 분인지 일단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네. 네.
천구백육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생 여자분의 사주로 어, 한참 이슈였던 분이시죠. 서정희 씨인데 서세원의 배우자였죠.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서세원 씨가 이제 사망하고 그리고 지금 서정희 씨가 이제 아이들 데리고 아이들을 데리고 그렇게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예, 방송인 서정희 씨였습니다.
예, 서정희 씨.
네네.
서정희 착해, 착하잖아요. 착해요, 이 사람. 이 사람 착합니다. 근데 이 사람 착한데, 얼굴도 예쁜데, 이게 얼굴하고 사주가 너무 안 맞다. 얼굴은 참 남자들한테 사랑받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분은 재혼을 또 해, 했지 싶은데.
아, 재혼을 또 했다고요?
예, 재혼할 겁니다, 이 사람. 이 사람 또 아팠죠.
뭐 암투병도 얘기가 나왔고, 네네.
있었죠. 예. 근데 이 서세원이는 원래 이거 손버릇이 안 좋잖아요.
네네.
근데 이 서세원 말고 다른 사람을 만나도 또 매나 똑같습니다.
가정폭력 때문에.
어떤 사람을 만나도. 돈이 나간다든가, 폭행을 안 하면 돈이 나간다든가, 뭐 이혼, 사별 이런 거 가정불화, 안 그러면 애기가 많이 아프다든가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폭행을 당했죠.
네, 가정폭력으로 좀 고통을 많이 받았죠.
근데 이혼한 지 꽤 됐죠, 이 사람.
이천십오 년도에 이혼했다고, 예.
어, 이혼한 지 꽤 됐네요.
그 이후로 이제 그때 방, 그때 이제 뉴스에 나오고 하는 바람에 그때 이혼이 되고 가정폭력으로 그때 신고 당하고, 예, 예.
네. 아, 아, 티비 나올 때만 뭐, 뭐 다리가 잡아 당기고 뭐 엘리베이터.
예, 뭐 그거 아니었으면은 뭐 지금까지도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 상황이었죠.
아, 예. 그러니까 이분은 얼굴이 너무 아깝다. 이 사주에 비해서. 사주에 사람이 참 착한데 이런 사람 착하거든요.
지금 현재는 뭐 재혼을 했는가?
이 사람 재혼했는, 재혼했는 걸로 보여요.
재혼을 전제로, 아, 그렇습니까?
예, 재혼을 하면은 이 사람 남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럼 이 남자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돈이, 서정희 씨도 이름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돈 없는 노숙자하고는 결혼 안 한다고. 돈이 있는 사람하고 결혼하면 백발백중으로 깨집니다. 자기 스스로 돈을 벌어야 되지. 돈 있는 사람하고 결혼하면은 깨져요.
결혼식은 안 하고 그냥 친구처럼 이런 식으로 동반자로 살기로 했다고 얘기가 나오네요.
예. 그렇게. 그 살긴 살지요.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살긴 살아도 이 사람 깨집니다.
음,
뭐 한 이 년, 삼 년 이래 있으면 이 서정희가, 서정희 씨가 몸이 더 아프다든가, 안 그러면은 남자 쪽에서 뭐 인명은 재친이지만 명이 짧다든가 사업하면서 망한다든가 이런 원인으로 또 깨집니다. 이분.
참 안타까운 사주네요. 어떻게 보면.
예, 또 깨지는데 이분은 지금 내가 벌어서 돈 욕심 많이 부리면 안 돼요. 이분은. 사람은 이렇게 착하지만 당연히 돈 있는 사람한테 재혼하겠죠. 없는 사람한테 재혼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돈 있는 사람한테 시집을 가면은 안 돼요. 이 사람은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손에 쥐고 자기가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근데 이분들은 사주를 모르니까 깨져요 또. 이 안 그러면은 이 몸이 이게 악화가 돼갖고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병마에 이게 저 시달려갖고 가든지, 혼자 벌어먹고 살면은 칠십네, 칠십 세까지 노후 생활 그거 걱정 없어요. 혼자 살면은. 혼자 벌어서 혼자 먹고 살면은. 이 사람한테 굉장히 도움되는 거는 혼자 사는 거. 그게 최우선입니다. 이 사람. 남자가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재혼을 했는 걸로 보입니다. 재혼. 했는 걸로 보이는데 몸이 아파지든지 남자 사업이 망해지든지 또 이혼합니다. 이분. 뭐 한 이 년, 삼 년. 예, 처음에는 좀 좋잖아. 그죠? 처음에는 좀 좋다가 이 사람 혼자 살면 칠십세 대 노후생활 괜찮은데 남자 끼고 살면 안 되는데 그 뭔가 이 사주에 그게 들었어요. 백호살 같은 게 이런 게 들었기 때문에 백호살 들었다고 다 나쁜 게 아니고 백호살이 이분은 한 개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분은 혼자 전에 뭐 홈쇼핑 그린 거, 홈쇼핑 그런 데도 나오던데 그, 그런 데 벌어갖고 혼자 살면은 노후생활 걱정 없이 칠십사 세까지 무난히 삽니다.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재혼 했는 걸로 보입니다. 또 이혼입니다. 이 사람. 안 좋게 또 이혼합니다. 근데 조금 선홍숙이하고 조금 뭔가 비슷한 점이 닮은 점이 있네요.
아, 결이 좀 비슷하게 <laughs> 보이긴 합니다.
예. 그렇네요. 뭐 이게 선홍수하고 좀 비슷한 면이 나옵니다. 또 이혼합니다. 이분은 평생 싱글 사수로 살아야 돼요. 근데 얼굴이 너무 아깝죠. 그래 얼굴이 참 이쁜데 또 이혼해요. 또 이혼. 안 그러면 사별. 안 그러면 이분이 서정희 씨가 몸이 또 도져갖고 아프든지 이래 됩니다. 이분은 재혼하면 안 돼요. 혼자 살아야 됩니다. 뭐 양귀비라도 혼자 살아, 살아야 될 것도 혼자 살아야 되는데 자기 사주를 다 모르니까. 근데 이런 인물 갖고 혼자 산다 하기 좀 아깝잖아, 그죠? 예, 좀 사랑도 받고 싶고 이랬는데 이 사람 사주가 그래요. 사람은 이 사람은 사람 자체를 볼 때 나무랄 데는 없습니다. 이 사람 사람 선합니다. 손재주도 있고 조금 안 됐네요, 그냥. 그래 다른 건 궁금한 거 있으십니까? 없으세요? 근데 서정희 씨 어, 너무 점잖고 예쁘고 어디 내놔도 인물 빠지지 않는 인물인데 그냥 혼자 살기를 점사로는 그렇게 나옵니다. 근데 뭐 서로 좋다 하는 제가 거기 가서 떠말릴 수도 없는 기고, 근데 조금 제가 신점에 이래 나옵니다. 근데 얼굴이 참 예쁘고 얼굴이 아깝네요. 그런 얼굴 갖고 얼마든지 좋은 남자 만날 수도 있는데 행복하게 살 수도 있는데 이 사주 자체가 이러니까 조금 얼굴하고 사주하고 조금 매치가 좀 그러네요. 근데 좀 같은 여자라서 좀 아깝습니다. 인물도 아깝고 성품도 아깝고 손재주도 있고 뭐 괜찮은 사람인데, 근데 연예계는 그때로 끝이었죠. 예, 결혼하고는 끝이었죠.
예, 거의 끝이었죠. 예.
예. 이분이 처음에 서서, 어, 서세원이가 성폭행 했잖아요.
네네.
이 사주 속에 성폭행도 들어있습니다. 이 사주 속에. 그 백호살이 한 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 호랑이가 탁 잡으면 피를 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성폭행도 그것도 들어앉아 있다고요, 이분한테는. 그래서 애기 그 때문에 이제 배 갖고 결혼했잖아요.
네네.
그게 원인부터 시작됐잖아요. 그게 원인 같으면 이 사람 사주 자, 자체가 그렇다고. 그래 하여튼간에 행복하시고 건강하게 사십시오. 그래서 저는 이 말밖에 할 수가 없네요. 그래 건강하게 사십시오. 몸도 이제 조금 어, 뭐 암이란 거 걸렸었죠.
예, 예.
그렇게 이게 회복하시고 건강을 될 수 있으면 떨어져 살았으면 바깥에 연애하고 살림 안 합치면 되는데 합치, 합치면은 조금 그런 게 안 좋은 게 생깁니다. 그러니까 조금 서정희 씨 건강하십시오. 그래 이렇게 오늘 천상선녀는 이제 서정희 씨 이제 신점을 봤는데 이제 요렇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오늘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